오케이, 이십이 년 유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육 번 보자. The fossil, 그치, 화석 record는, 화석 기록은 제공합니다. Evidence, 증거를. 뭐에? Evolution, 어떤 진화의 증거를 제공한다. The story the fossils tell, 그 화석이 말하는, 여기 누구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인 거지. 음? 화석이 말하고 있는 그 이야기는 is one of change, 변화에 관한 것입니다. 뒤로 가서, 이렇게 뒤로 와서 음, creatures exist, 그치, 뭐 생물들은 존재했었다. In the past, 과거에. 그치, 어떤 거 that are no longer with us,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, 더 이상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. 이거부터 past가 아니라, 소리 왜 여기 왔지? 여기로. 엄마, 자꾸 왜 그러니? <laughs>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. 오케이, 그래서 뭐 한다고? 우리와 더 이상 함께하지 않는 그러한 생명체들이 존재했대. In the past, 과거에는 존재했었다. Sequential changes. 그래서 어떤 일련의 변화가 are found, 발견되어집니다. In many fossils, 많은 화석 안에서. 뭐 하면서? 보여주고 있는 화석 안에서. The change, 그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화석 안에서. 뭐의 변화? Of certain features, 특정한 특징에 있어서의 변화, 특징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많은 화석 안에서 일련의 변화가 발견되어진대. 뭐함에 따라? 시간이 지나면서. From a common ancestors, 그치, 뭐 공통의 조상으로부터의 그러한 특정한 특징의 변화. As in the case of the horse, 뭐처럼? 그 경우에서처럼. 누구의? 말의 경우에서처럼. 예? 그다음에 apart from demonstrating that evolutions, apart from 뭐뭐를 제외하고는, 뭐뭐 이외에도, 그치, 입증하는 것 이외에도 뭐 that evolution did occur, 진화가 진짜로 발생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을 제외하고도, 이외에도 the fossil record, 그, 화- 그 화석 기록은 역시 제공합니다. 테스트를 제공하는데 뭐의 테스트냐면 the predictions, 그 예측에 대한 테스트를 제공한대. 어떤 예측? Made from evolutionary theory. 그치? 뭐 진화 이론으로부터, 진화론으로부터 만들어진 그런 예측이 있을 거 아니야. 누가 A가 나오고 그다음에 A 다시로 진화하고 A 다시 다시가 되고 이런, 그치? 이런 예측이 예측에 대한 테스트를 누가? 화석 기록이 제공하고 있다고. 어떻게 제공하는지 보자고. 예를 들어서 the theory, 그 뭐 진화론은 예측합니다. That 이하라고. Single celled organisms, 단세포 조직체들은, 생명체가 진화했다. 뭐 이전에? Multicelled organisms, 즉 다세포 생물 이전에 단세포 생물이 진화했다고. 그지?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.
The fossil record supports, 그 화석 기록은 지 뭐야 뭐 뒷받침하고 있습니다. 이 예측을. 그지? 화석 화석 기록에서 보면 누가 먼저 나와 있어? 단세포 생물이 먼저 있었던 걸 보이니까. Multicelled organisms are found, 발견되어진대. 어디에서? In layers of earth, 지구의 화석층 안에서. Millions of years after, 뭐 이후, 수백만 년 이후. The first appearance of single-celled organisms, 그 최초의, 그지, 발견 뭐의 단세포 생물의 최초의 출현 이후 수백만 년이 지난 그런 지구의 지층 안에서 발견되어진다. 그러니까 누가 먼저다? 지층 순서대로 따지면 단세포 생물이 먼저다. 노트, 주목해라. That 이하를. The possibility, 그 가능성이 항상 남아있다. 어떤 가능성이냐면 that하고 가능성. The opposite could be found. 그 반대가 발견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은 항상 남아 있습니다. 왜 접속사로 돼 있지? Sorry. 가능성이고 이렇게 하고 얘는 동격 that이 되겠지. 그 가능성인데 어떤 가능성? That the opposite could be found. 그 반대가 발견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남아 있습니다. 라는 점에 주목해라. If multicelled organisms, 만약에 다세포 생물이 were indeed found, 정말로 발견되어진다면, to have evolved, 그치? 발견되어져서 그래서 자 보자. Have evolved 했으니까 주절보다 한 시제 더 앞선 과거인 거야. 다세포 생물이 정말로 발견되어진대. 그리고 뭐 했었던 것으로? 진화한 것으로. 진화했던 것으로. 뭐 이전에? Single-celled organisms, 단세포 생물 이전에 진화했던 것으로 발견되어진다면 then 뭐보다 the theory of evolution would be rejected. 그 진화론은 would be rejected, 거부되어질 것입니다. 여기까지 마무리하고, 아, 아니구나. 뒷장으로 가보자. 뒷장에서 A good scientific theory, 좋은 과학 이론이 always, 항상 allow for 뭐합니다? 허용합니다. The possibility, 그 가능성을 허용합니다. Of rejection, 거부의 가능성을 허용합니다. The fact, 그 사실인데 어떤 사실? That we have not found such a case. 우리가 현재까지 발견하지 못했대. 그와 같은 경우를. In countless examinations, 뭐에 있어서? 무수히 많은 실험에 있어서 그러한 경우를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그 사실. 뭐에 뭐에 대한 검증이고 실험이야? Of the fossil record. 그 화석 기록에 대한 수많은 뭐 실험, 조사, 검사 이런 것에 있어서의 그와 같은 케이스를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그 사실이 강화합니다. The case for evolutionary theory. 진화론에 대한 그 케이스를 강화시켜줍니다. 논거를 강화시켜줍니다. 까지 삼십육 번 마무리하자고.